호주유학클럽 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토박입니다. 자, 호주 영주권 유학에 여러분들 도전하실 때 어떤 전공을 이제 딱 정하잖아요. 그러면 고민에 빠집니다. 과연 이 전공이 내게 맞을까? 내가 이 전공으로 졸업은 잘 할 수 있을까? 졸업한 다음에 내가 이 전공 분야로 취업은 할 수 있을까? 그러면 내가 영주권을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이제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호토박이가 준비했습니다. 당신의 고민 해결사 호토박이. 네, 그 일 편 간호학편. 네, 요 아홉 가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대부분은 이 아홉 가지에, 자, 먼저 호주 간호학과 나에게 맞나? 자, 그러나 이제 입학 경로는 이제 전문 분야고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야입니다. 자, 그러면 간호학과 입학할 때 가장 여러분들 이슈가, 핫 이슈가 영어죠. 이 영어 점수에 따라서 내가 선택해야 될 지역도 다릅니다. 내가 영어를 이제 공부를 해서 팔 점이 도달할 가능하다. 그러면 나중에 점수 이민에서 굉장히 영어 점수 만점을 받잖아요. 영어 점수 아이엘츠 팔 점 영이면 그 기술 이민 점수표에서 영어가 이십 점 만점 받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은 지역 선택이 조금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칠 점이 겨우 나의 maximize다 라고 하면 이 사람은 또 점수 경쟁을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이 지역 선정이 중요해집니다. 조금 세부적으로 들-, 들어가면요. 내가 공부한 지방 지역, 도시에 따라서 오 점이 주어지고 안 주어지고, 결국은 이 점수제 기술 이민은요, 오 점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 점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백구십 비자의 가능성, 네. 각 주정부로, 지금은 이제 백팔십구라고 하는 연방정부 이민법은, 어, 내가 점수 경쟁이 전국에 있는 모든 나와 같은 전공자들끼리의 경쟁이니까 쉽지 않잖아요. 그러나 이제 각 주정부에서 이제 컨트롤하는 백구십 그 주정부 스폰서 영주권이 있거든요. 이것들은 각 주정부마다, 어, regulation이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주에 속해서 똑같은 간호 공부를 하더라도 내가 어느 주에서 공부했냐에 따라서 또, 어, 졸업 이후에 영주권 받는 시점이 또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대도시 시드니, 멜번, 브리스번 같은 데서 공부하면 졸업 비자는 이 년밖에 주어지지 않지만 학사일 경우에요. 예, 다른 도시에서 그 외 작은 지방 도시에서 공부하면 졸업 비자가 삼 년이 되거든요. 이것도 큰 차이입니다. 예, 졸업하고 내가 간호사 등록하고 하면 바로 졸업 다음날 간호사 등록이 되는 게 아니고 그것도 일종의 스텝을 밟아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몇 개월이 지나요. 그럼 내 비자가 이 년이 아니고 이제 한 일 년 반쯤 남을 겁니다. 그럼 일 년 반 남은 상태에서 아무리 간호사 등록했다 하더라도 취업이 만만치 않아요. 그러나 내가 졸업 비자가 삼 년이라서 내 비자가 이 년 반 남아있다. 이건 또, 또 다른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점수, 아까 말했던 그 영어 점수, 그 다음에 나이 점수, 뭐 기타 또 한국에서 간호사였었던 분들은 또 임상 경력이 있다라고 하면 그 경력도 간호사는 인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럼 이게 다 점수로 반영이 되니까 내가 점수제 이민으로 도전해도 되는지, 아니면 점수제 이민은 내가 힘들 것 같으니까 차라리 취업 이민으로 처음부터 포커스를 둬야 되는지, 둘 다 고려해도 되는지, 이거에 따라서 지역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지역 선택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이 지역에 따라서 내가 영주권 받는 시기도 어, 달라지고요. 그래서 호토박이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호주 영주권 유학에서 예, 선택의 삼 대 원칙, 전공 선택, 지역 선택, 마지막이 학교 선택입니다. 절대 이 학교 선택이 지역 선택보다 앞서서는 어, 곤란합니다. 예, 특히 이 간호학과 같은 경우는 어, 예, 내가 어느 대학을 졸업했냐 이게 그렇게 좌우되는 전공 분야가 아니거든요. 자, 돈 문제입니다. 자, 간호학을 졸업하려면 돈이 얼마나 드느냐. 일반적으로 호주의 간호학과는요, 예, 삼 년 과정이고 이 삼 년을 보통 일 년 학비가 이만 팔천 불에서 한 사만 이천 불 사이 되니까 삼 년이면 한국 돈으로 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예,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뭐 학생들이 뭐 이십 대 중반의 학생들이 벌어서 공부하겠다, 이건 힘들어요. 자기 생활비는 자기가 알바를 통해서 충당할 수 있을지언정 학비를 자기가 벌어서 충당하겠다, 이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간호 디플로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일 점 오 년이라 그랬잖아요. 이 일 점 오 년을 마침 이 학년으로 이제 편입할 수 있는데 이 일 점 오 년 전체 학비가 이만 사천 불 정도밖에 안 돼요. 이 TAFE 같은 경우. 예, 그러니까 일 점 오 년 기간은 육 개월 길지만 오히려 예, 간호 학사 일 년보다 간호 석사 일 년 그거보다 더 저렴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자기가 정말 자, 자금이 빠듯하다, 뭐 돈이 한 푼도 없다 이러면 안 되겠지만 정말 내가 간호 공부를 할 때 자금이 좀 빠듯하다, 그런 분들은 여기서 빠듯하다라는 정도는 제가 보는 관점은 이렇습니다. 삼 년치 학비 정도가 여러분들이 마련이 돼 있으면 예, 자금적으로는 도전해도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영어는 어느 정도 갖춰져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호주대학을 갈 때 삼 년치 학비를 다 내지는 않거든요. 한 학기씩 내거든요. 그럼 한 학기 내고 처음에 호주 도착한 날부터 알바를 못 할 때니까 처음에 생활비가 좀 쓰겠죠. 그럼 이 삼 년치 학비에서 저 뒤에 쓸 학비를 앞부분에 조금 쓰겠죠. 예, 생활비로. 그리고 이제 한 학기 좀 지나면서 뭐 가-, 간단한 알바 같은 것도 하고요. 그리고 간호대학은 대부분 일 학년만 지나도 알바를 하거든요. 에이아이엔이라고 해서 Assisting in Nursing이라고 해서, 어, 충분히 뭐 시급 한 이십사 불 전후로 받으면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전공에 비해서는 알바의 기회가 좀 더 폭넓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활비는 충당할 수 있고 또 학비도 어느 정도, 예, 벌어서 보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이 간호 디플로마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일 년 반 동안 학비를 나눠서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내는데 그 학비도 간호대학 일 년 학비보다 좀 저렴하고, 어, 그리고 내가 차근차근 좀 알바를 좀, 어, 해나갈 수 있으면 간호학과 입학할 정도의 영어면 알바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충분히, 예, 그런 분들은 또 이게 유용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안 쓰셨어요.
호토박이가 항상 워킹홀리데이 비자 아끼라 아끼라 그 말, 말씀 많이 드리는데, 이럴 때도 워킹홀리데이 비자 안 쓰신 분은요, 일 점 오 년 이엔 과정 마치고, 즉 한 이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 일 점 오 년 이엔 과정 마칠 수 있죠. 이엔 과정 마치고 난 다음에 이엔 자격을 취득한 그 사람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쓴다? 완전히 다른 그림이죠. 예, 여러분들 뭐 카페에서 시급 이십 불짜리 알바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예, 병원에 가서 정식 이엔으로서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일 년 동안 저희 학생 중에 육만 오천 불을 벌어가지고 남은 이 년치 학사과정 학비를 다 충당한 경우도 있었어요. 물론 이 학생은 정말 영어도 잘하는 학생이고 정말 뭐 이, 이 학생인데 투지 넘치, 파이팅 넘치는 학생이었는데, 네, 지금 캔버라에서 어, 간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직에서. 예, 그런 학생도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자금이 정말 부족한데 워킹홀리데이 찬스를 안 썼다. 예, 그런 분들은 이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호토박이가 간호대학 추천을 좀 해주세요. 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지역이 먼저입니다. 학교 선택이 먼저가 아니고요. 지역 선택을 한 다음에 학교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지역을 선택했다. 그러면 학교 선택은 쉬워요. 그 지역 안에 학교가 뭐 수십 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간호학과를 제공하는 대학은 딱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포커스를 둬야 되는데, 그럼 호토박이님이 지역을 선택해 주세요. 네, 지역은 그 사람의 조건에 따라 다르죠. 무조건 지방 지역에 가서 간호는 공부해야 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조기유학을 나왔어요. 네, 뭐 초등학교 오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때 호주에서 조기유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호주에서 고삼을 졸업하고 요번에 저희 호주 수능 마치고 어, 호주 대학을 진학한 학생 중에 꽤 많은 학생이 간호학을 선택했거든요. 그들 중에는 뭐 시드니나 멜번에서 간호학, 브리스번에서 간호학을 하셔도 돼요. 왜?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영어는 다 그 만점 수준에 올라갑니다. 예, 만점 수준에 올라가고 나이 점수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예, 이 친구들은, 예, 사실은 뭐 우리가 뭐 이십 대 후반에 삼십 대 초반에 유학 온 경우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물론 조기유학 출신 이 친구들조차도 어, 대도시가 아닌 곳에서 공부하면 졸업하고 영주권 받을 때 조금 더 빨리 받을 수는 있겠죠. 예. 그러나 대도시라고 해서 영주권이 안 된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학비도 좀 빠듯하고 나이도 이미 삼십삼 세가 넘어서 나이 점수도 좀 까먹고 영어도 내가 칠 점 영은 몰라도 절대 팔 점 영은 도달할 수 없다. 이러면 이분은 점수 경쟁에서 불리해지죠. 예, 자기보다 팔 점 영에 맞는 영어를 받는 사람보다는 영어 점수가 부족할 테고, 예, 나이 점수를 만점 받는 사람보다는 나이 점수가 오 점 까먹고, 예, 그러니까 훨씬 불리하잖아요. 어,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일수록 더더군다나 아, 이제 대도시를 피해서 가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어, 학교 선택이 맨 마지막이 돼야 됩니다. 뭐 굳이 그래도 따진다라고 하면 저는 뭐 에이씨티주에서 간호학을 공부하는 거는 좀 유리한 면이 있고요. 또 퍼스 지역도 좀 유리하고, 예, 아델레이드 지역도 좀 유리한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에이씨티라고 하면 보통 에이씨티에서는 뭐 간호학과 해봐야 캔버라 대학밖에 없어요. 그리고 에이씨유 대학에, 호주 가톨릭 대학 에이씨유 대학에 캔버라 캠퍼스가 있는데 거기는 인원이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에이씨티 전체에서, 캔버라주 전체에서 간호학과 배출되는 학생은 거의 대부분이 캔버라 대학밖에 없으니까, 그럼 캔버라 대학의 간호학과가 다 유학생으로만 채워지는 게 아니니까 그 작은 숫자니까 훨씬 더 어, 취업에 있어서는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시드니, 멜번, 브리스번에 병원이 많으니까 취업의 기회가 더 많다고 생각하죠. 제가 지금까지 쭉 저희 학생들이 이렇게 상황을 보면요, 오히려 지방 작은 도시에서 졸업한 경우가 어, 취업에 좀 더 유리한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유학생일 때, 예, 유학생일 때. 예. 이런 대도시의 병원은 여러분들은 호주 학생들하고 그만큼 경쟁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불리하죠. 자, 그러면 간호 공부하면 영주권 언제, 언제 받습니까? 내가 언제쯤 영주권을 받을 수 있나요? 자, 자, 좌측에 보십시오. 뭐, 어, graduate entry, 학사 학위가 있으신 분이 들어가면 이 년에 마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간호 diploma를 하고 들어간다 그러면 삼 점 오 년까지 될 수 있으니까 학업이 이 년에서 삼 점 오 년 되겠죠. 물론 그 앞에 뭐 영어를 준비하는 과정 이런 것들은 제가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입학 시기는 간호대학은 대부분 일 년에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뭐 일 년에 세 번, 네 번 입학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지금 당장 간다? 막 지금 이월 입학 끝났잖아요. 그럼 이분은 영어 조건이 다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일 년을 꼬박 또 기다려야 되니까 이런 것들도 다 여러분들 기간에, 여러분들 나이 상황에 다 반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졸업하면 대부분 간호학과 졸업하면 영주권 된다더라 라는 것만 가지고 도전을 하는 분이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 년에 다 절차들이 있어요. 졸업하면 이제 졸업장밖에 더 있나요? Completion letter라고 하는, 학업을 마쳤다라고 하는 서류를 가지고 이제 간호사 등록을 해야 됩니다. 예, 그 간호사 등록 절차를 밟아야 되는데 이것도, 자, 아까 간호학은 제가 대부분 다 이월에 시작한다 그랬죠. 그러면 졸업은 어떻게 됩니까? 네스. 거의 대부분의 간호학과 학생들은 졸업이 같아요. 거의 일, 이 주 사이로 다 졸업합니다. 왜? 연초에 시작했으니까 연말에 끝날 거 아니에요. 크리스마스 전에 학업이 끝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수많은 학생들이 비슷한 시기에 간호사 등록을 하려고 하겠죠. 네. 거기서 서류가 미리 준비된 학생과 졸업한 이후에 그제서야 서류 준비하는 학생 몇 개월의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건데 몇 개월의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 몇 개월은 굉장히 큽니다. 내가 정식 간호사로 등록해가지고 이제 뭐 육만 불 이상 받으면서 일해야 될 그 상황에 알엔 등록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 이거는 치명타죠. 예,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졸업비자 준비, 그다음에 간호사 등록 준비, 뭐 기술심사 통과 과정, 뭐 이런 것들이 일 년에 몇 개월이 걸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처음부터 계획을 잘 세우신 분은 점수제 이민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좀 있으실 거고요. 예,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이오아이를 신청하고 invitation을 받아서 영주권 받기까지 뭐 짧으면 삼 개월 만에 되는 경우도 있고요. 좀 길면 일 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이건 자기의 이제 점수에 따라서, 그리고 자기가 공부한 주정부에 따라서 어, 좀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러나 취업 이민으로 간다? 네. 간호학과 졸업했다고 바로 취업 비자가 신청되는 게 아니에요. 이 티에스에스라는 취업 비자는 이 년 경력이 필요합니다. 그럼 졸업하고 졸업생 비자 기간 내내 예, 뭐 이렇게 잘리거나 하면 안 되죠. 내내 일 잘해야 이 년이 채워질 거 아니에요. 그 이 년 채운 다음에 이제 취업 비자를 받고, 그 취업 비자를 받아서 다시 또 일 년에서 삼 년 정도를 해야 비로소 영주권을 신청하게 되니까, 자, 계산 한번 해보세요. 학업 이 년 이상, 학업 이후에도 몇 개월 등록 절차를 거쳐야 되고, 그리고 이 년 경력을 쌓아서 취업 비자 받고, 그 취업 비자 받은 상태에서 다시 또 일 년에서 한 삼 년 정도 경력을 더 쌓아서 몇 년입니까? 야, 여러분들이 서른두 살 여, 여, 여성분이세요? 자, 이렇게 취업 비자로 간다라고 하면 이거 단순 계산해도 칠 년, 팔 년 넘잖아요. 자녀 안 낳습니까? 여러분들 결혼을 안 하고 평생 싱글로 살 게 아니라고 하면 서른두 살 여성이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는다. 그러면 임신을 하잖아요. 임신하는 동안 비, 신체 검사를 못 합니다. 그럼 여기서 어떤 비자의 어떤 과정 과정마다 브레이크가 걸려요. 임신 기간 동안. 그럼 또 수개월이 또 지나갈 수도 있죠. 타이밍을 잘못 맞추면요. 이런 많은 변곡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초기에 정말 내가 간호가 나, 나에게 맞는가, 내가 도전해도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좀 전문가적 입장에서 바라보셔야 됩니다. 제게 이메일 주세요. 예, 제가 밑에 이메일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세부적인 상황, 예, 그냥 저는 간호학과 갈 건데 학교 추천해 주세요 라는 이메일이면 제가 여러분들 모르는데 어떻게 추천해야 돼요? 예, 여러분들의 영어 시험을 보고 지금 내가 비록 그 점수가 몇 점일지라도 영어 점수는 이렇게 받았습니다. 지금 제가 총 동원 가능한 자금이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의 학업 이력 백그라운드 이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소상히 제게 이메일을 주시면, 예, 여러분들이 처한 그 상황에서 자금의 핸디캡이다. 그러면 그 핸디캡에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학교들도 있거든요. 지난 이 년간의 코로나 과정을 거치면서 많은 호주 대학들이 지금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장학금 있는 대학을 조금 찾아봐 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어, 이분 전혀 영어에 문제 없고 나이도 퍼펙트하고 뭐 다 조건, 조건이 좋아요. 그러면 굳이 또 지방 작은 도시로 가서 또 간호 공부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내가 뭐 학비가 충당이 된다라고 하면 그래도 조금 더 뭐 명문대학에서 졸업하면 좀 더 낫죠. 예, 아무리 간호가 뭐 출신 대학이 고려를 안 한다라고 해도 제가 똑같다는 말씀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좀 더 명문대학에서 나오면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죠. 다만 한국에 무슨 서울에 있는 대학, 지방에 있는 대학 이런 차이는 아니라는, 예, 그런 얘기고요.
자, 간호사 연봉 한번 알아볼게요. 자, 간호사의 평균 연봉은요, 천구백 불 주급입니다. 네. 연으로 따지면 얼마입니까? 네, 거의 십만 불 가까이 됩니다. 팔천오백만 원 가까이 되죠. 굉장히 호주에서도 높은 연봉이고요. 향후 전망도 very strong. 예, 아주 지금 어, 강세인데, 제가 지금 이 자료는요, 아웃룩이라고 하는 호주 연방정부의 펀딩을 받아서 어, 뭐 기술위원회라고 하는데, 이, 이게, 이게 많은 수많은 그 직종들을 분석해 가지고 호주 정부의 보고서를 내고 그걸 바탕으로 호주가 이민 정책을 세우고 하는 아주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나온 어, 자료입니다. 예. 그리고 보통 간호사의 평균 연령이 마흔삼 세. 예, 이건 무슨 말이죠? 네, 그만큼 직업의 생명력이 길다는 겁니다. 평균이니까요. 마흔삼 세에 잘린다는 게 아니고, 예, 평균이니까 굉장히 직업이 다른 직업에 비해서 오랜 동안 그 일을 유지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는 예, 보십시오. 풀타임이 오십 퍼센트. 와, 그러면 풀타임 잡을 못 구하는가? 그 의미가 아니고요. 간호는 그만큼 파트타임이랑 캐주얼이 오랜 동안 예, 자기가 원하는 방향에 따라서 자기가 풀타임 일할 수, 일하고자 한다면 할 수 있고, 또 자기가 뭐, 뭐 육아다 뭐다 여러 가지 또 다른 어, 또 역할이 있다라고 하면 엄마로서의 역할 뭐 이런 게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럴 때는 얼마든지 또 파트타임 캐주얼로 할 수 있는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또, 어, 유리하죠. 뭐 아이티나 회계 업무를 하시던 분이 육아를 한다고 몇 년 동안 그 일을 안 한다, 파트타임으로 한다, 이런 거는 또 훨씬 간호보다는 어렵거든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할 뭐 실제로 뭐 평균 연봉보다 대학을 갓 졸업했을 때 에, 호주 전체 연봉으로 치면 육만 불 조금 넘습니다. 보통 저희 학생들 경우를 보면요, 한 육만 삼천 불 정도는 에, 받고 진행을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대학별로 뭐 이렇게 초봉이 나와 있는 거는 뭐 이건 너무 여러분들 뭐 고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래는 알엔으로서의 어떤 기본, 어, 연봉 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호주의 전체 직업은요, 주급이 천사백육십 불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예, 간호사 평균, 간호사들의 평균, 어, 주급이 천구백 불이 넘으니까, 예, 훨씬 더 뭐 오백 불가량, 예, 다른 직종에 비해서 좀 더 높은 거죠. 자, 취업의 전망은요, 예, 상당히 간호사는 여전히 밝습니다. 그만큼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직업 자체가 힘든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호주의 젊은 친구들이 도전을 잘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쇼티지가 나는 거고, 그러니까 호주 정부는 해외에서 이 능력을 갖춘 사람들한테 영주권을 주려고 이렇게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건 이 흐름은 뭐 갑자기 앞으로 향후 뭐 이, 삼 년 사이에 호주의 젊은이들이 나도 간호사가 되겠다 하고 뭐 어, 간호대학으로 달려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는 이상은 해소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향후 계속해서 어, 사실 이건 대부분의 선진국들이 마찬가지 현상이 있는 걸로 알아요. 호주도 예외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보면 지금보다도 또 훨씬 더 어, 많은 인력의 간호사가 또 어, 필요한 그런 어, 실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호를 공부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해서 뭐 짧게는 이 년, 뭐 삼 년, 사 년 이후에 이제 호주 알엔 등록하고 활동할 때 그때도 예, 시장의 상황 상당히 포지티브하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호토박이 조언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간호를 선택하셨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이름하고 매칭을 해보세요. 네, 홍길동 간호사? 네, 이게 뭔가 어색하고 안 맞을 것 같다라고 하면 아닌 거예요. 예, 정말 내가 도전해보고자 한다라고 하면 이, 이거, 이거에 대한 본질적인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삼, 사 주 안에 영어 시험부터 보세요. 그 영어 시험이 모든 걸, 모든 가능성을 다 대변해 줍니다. 예, 그 영어 시험에 따라서 내가 어느 지역으로 갈 수 있냐 없냐, 대도시로 가도 되냐, 가면 안 되냐, 예, 도전해도 되냐 안 되냐 다 판가름 해줍니다. 그리고 철저한 자금 계산. 네. 자금이 만약에 좀 부족하다라고 하면 또 길은 있습니다. 근데 전혀 자금이 없이는 또 힘들고요. 예, 이 철저한 자금 계산, 요 세 가지, 예, 요 세 가지가 어, 여러분들이 꼭 어, 고려를 하셔야 되고, 어, 지금 이제 간호를 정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도전할 거예요. 예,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세운 그 계획이 얼마나 호주 현 상황에 맞는지, 예, 제게 이메일 주시면 제가 철저하게 좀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